녹화 버튼 중지 잘못 눌렀다. 그러니까 그 지금 신호등에서 이제 점멸하는 것까지는 이제 좋잖아요. 잘 되잖아요. 그죠?
네.
여기는 이 숫자 칸이 왜 있냐면 만약에 여기 3차로에 자동차가 많이 밀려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녹색 불을 좀 오래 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은 똑같이 5초, 뭐 1초, 5초, 1초만 딱 켜지잖아요. 아니다, 5초씩. 전부 다 5초씩 켜지잖아요.
네.
주황색으로 바뀌는 거는 이게 주황색으로 바뀌면 요게 1초. 그 다음에 여기 켜지고 요게 지금 5초잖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3초, 이 3차로에 파란불이 들어왔는데 이쪽에 차가 많아서 이쪽을 더 시간을 길게 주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사용자한테 이 터치 파넬을 쓰는 사람들한테 여기에 녹색이 켜지는 시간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게끔 해주자는 의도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보면은 처음 요 어드레스가 얘가 지금 어드레스가 D11번, D11, 얘가 D10번이네요. 요게 D10, D11, D12, D13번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PLC 프로그램 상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주는 게 요거죠. 여긴 상수였잖아요. 그랬죠?
네.
여기 상수인데 이 값을 얘를 그냥 D10번을 줄 수가 있다고 이렇게. 요것도 D11, 요거는 D12, 요거는 D13을 줄 수가 있다고요. <coughs> 이렇게 줘버리면 지금 이제 전부 다 0초로, 초기 값이 0초예요, 얘가. 그래가지고 지금 신호등만 자세히 보여주면 그냥 바로 넘어가죠.
네.
0초, 초기 값이 0초여서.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을 지금 5초니까 지금 원래는 50으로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타이머만 보면, 우리 지금 타이머만 보면 타이머 값이 이게 초기 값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지금 초기 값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끝난다고. 그냥 이런 거는 돌아가지 않고 그냥 두 개씩 들어오잖아요. 바로바로. 이해되십니까? 그냥 두 개씩 들어온다고요. 그래서 이제 터치해서 타이머 값을 이제 50씩, 물론 이제 초기 값을 넣어줘도 그 프로그램상으로 넣어줄 수도 있지만 이제 5초가 하려면 50을 넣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 그 지금 3차로를 지금 이런데 4차로다가 빨리 해서 10초로 바꿨어요. 그럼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바뀐다고요. 이해되었습니까?
음.
이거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
사용자가 이게 10초라고 하면 10을 넣지 100은 안 넣죠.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안에서 연산을 좀 해주면 좋겠죠.
단위를 바꿔.
그러니까 사용자는 10만 넣으면 안에서는 알아서 들어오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SM F8번 곱하기 D10에다가 K10만 곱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1초를 넣으면 10이잖아요. 그럼 D1에다가 2를 넣으면은 곱하기 10 하면은 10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알아서 10을 곱해주는 거지. 물론 이제 일반적으로 뭐 10.5초 이렇게는 안 넣잖아. 10초면 10초 넣고 20초면 20초. 신호등을 우리가 할 때 10초를 넣으면 10초 넣고 30초 넣으면 30초 넣고 그치 30.2초 이렇게는 안 넣잖아요.
네.
그러니까 점 몇 초가 필요가 없는 거지. 교통 경찰관한테는. 이해됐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그냥 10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물론 우리 파라미터에서 그냥 1초짜리 파라미터 써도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차피 0.5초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어쨌든 0.1초짜리 쓸 일이 있다면 그냥 제가 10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K10 곱해서 얘를 D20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다고요. 뭐 여기는 D 아유 11이 아니라 D11, 여기는 D12, 여기는 D13, 이거를 21, 22, 23. 이렇게 하면 여기가 D20을 넣으면 된다고요. 20, 21, 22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해놓으면 앞에서 알아서 이게 곱해졌잖아요. 그랬죠?
네.
그러니까 사용자는 여기를 굳이 이렇게 100을 넣을 필요가 없고 10초 하고 싶으면 10만 넣으면 되는 거죠. 여기는 5초 하고 싶으면 5만 넣으면 되는 거고. 3, 4, 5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10초. 이해되십니까?
네.
네. 사용자가 100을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만들어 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네.
원칙적으로는 근데 방금 전에 프로그램에서 이 타이머 위에 요 위에 있는 값은 16비트만 들어가야 돼요. 네?
네.
16비트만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16비트 곱하기 16비트 하면은 결과값은 몇 비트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32비트가 들어가요. 그 기억하기 싫으면 여기 처음에 명령어에서 곱하기 해보면 곱하기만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위에 16비트하고 16비트를 쓰면 32비트가 들어간다고요. 이해되었습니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제대로 하려면 D10K10을 D10 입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더블 워드에다 입력을 해놓은 다음에 F8 word라는 명령이 있어요. Word는 32비트 명령 데이터를 16비트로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쪽 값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32비트 크기가 있으면 위쪽을 버리고 아래 것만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시간값 주는 게 너무 큰 값을 주지 않기 때문에 윗값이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16비트만 필요가 있어서 그냥 원래는 word D10 입력, 이게 32비트 값이라고요. 네?
네.
원래는 이렇게 써야 맞는 거지. 여기다가 D20. 원래는 프로그램을 짜려면 이렇게 해야 정상이에요. D20을 집어넣으려면. 왜냐면 타이머 위에, 요 타이머 위에 있는 요 변수 값으로 올 수 있는 메모리 크기가 16비트라서. 이해되었습니까? 근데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는 이유는 어차피 32비트를 쓰더라도 D20하고 D21을 쓸 거 아니야. 그죠? 근데 D21은 아예 안 쓰는 거예요. 이 밑에서 D21을 안 쓰기 때문에, 어차피 D20만 쓰기 때문에 굳이 이 워드라는 명령을 안 써도 동작은 똑같이 한다고요. 근데 원래 제대로 하자면 이게 맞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네.
여기까지 질문이요? 신호등 질문이요? 물론 이거 다 해줘야 되겠죠? 4개? 근데 안 해줘도 상관없어요, 지금은. 이거 보내놓을 테니까 화장실 다녀오세요.